안녕하세요. 지안 예쁜옷장입니다. 무더운 여름이 계속되지만 우리는 안전합니다. 에어컨 바람으로 더위를 식히는 행복도 그렇지 못한 곳의 사람보다 늘 행복이 있습니다. 지안 예쁜 옷장으로 더위를 날려보세요. 첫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린넨 소재의 반팔 남방입니다. 요즘 칠보로 워낙에 이제 많이 나와서 또 반팔도 가끔 찾으시는 분이 계셔서 이번에는 반팔입니다. 반팔 남방이면서 또 단추에 이렇게 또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단추에 그리고 또 빨간색으로 또 스티치를 넣어 주었고요. 또 주머니에도 고인치 빨강 넣어 주었고 단추구멍도 빨강으로 해 주었고 또 어깨선에 볼륨감 있게 어깨 견장처럼 또 이렇게 한 번 더 어, 단조로움을 없애 주었고요. 그리고 또 어깨선에 보면은 이렇게 자수로 또 한번 이렇게 넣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밑단에 보시면 살짝 말아박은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단을 좀 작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깔끔한 멋이고요. 뒷선에 보시면 뒷선에도 이렇게 바느질 자체가 워낙에 깔끔하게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고급 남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이게 앞에서만 그치지 않고 뒷선까지 또 신경을 쓴 그런 남방입니다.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뒷선에 보시면 지금 어깨선에 절개를 한번 넣어 주었고요. 지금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다 이렇게 절개를 넣어 준 상태에 이렇게 단추로 또 이렇게 한 번씩, 요거는 이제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준 거기 때문에 요거는 풀어도 이게 벌어지지 않고 여기에서 마무리가 젖었고요. 요렇게 단추구멍 만들어 준 거기 때문에 채워서 그대로 쪽 떨어뜨려서 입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길이감이 또 그리 짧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너무 짧은 길이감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이 또 요 남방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이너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이너 같은 경우는 앞에 프린트가 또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요. 약간 보카시 오트밀 컬러하고 화이트하고 두 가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보면은 목선에도 어, 바느질 깔끔하게 또 안감으로 덧대어서 또 시보리 보이지 않게 처리를 해 주었고요. 이게 나시라기보다는 살짝 어깨선이 떨어지는 캡소매이기 때문에 이너로 입으셨지만 너무 더울 때 요 하나만 입으셔도 어깨선에 너무 파여서 부담스럽지 않은 나시이기 때문에 요거는 또 이너로 활용하기 좋고 가끔 너무 더울 때 또 하나만 입으셔도 가능한 그런 캡소매 나시입니다. 사이즈는 네, 사이즈 칠십칠까지 넉넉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의의 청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 해지청으로 청바지가 얇고 부드럽게 나왔고요. 그리고 청바지가 또 스판입니다. 스판이면서 사이즈별로 나온 청바지입니다. 이렇게 사이즈별로 나와서 자크로 처리되었지만 전체가 또 이 안에 고무 밴딩으로 처리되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또 스판기가 있어서 사이즈별로 나오는데 전체 밴딩을 또 다 사이즈 바지에 안쪽으로 밴딩 넓게 또 처리되었기 때문에 또 입, 입었을 때 살짝 내 몸에 끼거나 작으실 때 이 밴딩으로 나의 허리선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좋고요. 사이즈 오부터 팔십팔까지 나오는 청 통바지입니다. 해지 청 통바지이기 때문에 부드럽고 가볍고 스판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시원한 그런 청바지입니다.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코디 지금 체크 자켓입니다. 체크 자켓인데 요거 지금 주머니 앞 주머니를 달아 주었는데 요 주머니를 이 포켓이 또 볼륨감 있게 달아준 것도 포인트이지만 여기에 또 이렇게 배색을 넣어 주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배색을 넣어 주었기 때문에 요 살짝 살짝 소라색이 보이는 게 카키색이 어떻게 보면 살짝 카키와 네이비의 컬러감이 어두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이렇게 살짝 살짝 소라색으로 보이게 포인트를 넣어 주었고요. 또 단추도 같은 컬러로 린넨 지금 체크 소라색으로 이렇게 코디로 이렇게 또 배색을 넣어 주었고, 요 목선에도 또 요즘 뭐 카라다리면 또 이렇게 좀 더울 수 있는데 라운드로 살짝 라운드에서 또 끝나지 않고 작은 또 이렇게 컬러를, 칼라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또 이 모든 면에서 지금 목선이라던가 단추라던가 이런 주머니 포켓이라던가 이런 데 신경을 써준 거에 또 그치지 않고요. 소매통 이렇게 자켓처럼 요즘은 이렇게 넓게 뽑아야 더 젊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이 나건, 나는데 이렇게 또 소매통 넓게 뽑아준 상태에 그리고 이렇게 이 지금 팔꿈치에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빵떡 이렇게 배색을 또 넣어 주었습니다. 동그랗게 이렇게 또 빵떡을 넣어 주었기 때문에 뒷모습을 봤을 때도 저 패치 자체가 또 세련돼 보이고 고급져 보이는 그런 린넨 자켓입니다. 이 자켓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희가 반응이 좋은 자켓입니다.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이고 사이즈 루즈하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팔십팔까지 활용할 수 있는 넉넉한 그런 자켓입니다.
그리고 이 자체 색상 컬러가 그 칼, 카키색과 그 네이비의 컬러감이 좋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인기 상품입니다. 그리고 지금 하의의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완전 배기보다는 반 배기 바지입니다. 반 배기 바지이면서 전체 요렇게 전체 밴딩으로 만들어 주었지만 이 면 소재 자체가 워낙에 부드럽고 깔끔한 면 소재이기 때문에 이 바지도 입으시면 기본에서 약간 반 배기이기 때문에 기본 바지 입으시는 분들이 이런 정도의 바지 시도해서 조금 루즈하게 입으시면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, 그리고 원단 자체가 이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입니다. 그래서 이것도 또 입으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저희가 또 판매되는 그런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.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린넨 단색 남방입니다. 요 남방 같은 경우는 어, 포인트가 그 단추를 전체 린넨 커튼 칼라로 싸게 단추를 해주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었고요. 그리고 살짝 지금 요 주머니 포켓 쪽에 배색으로 이렇게 린넨 소재로 살짝 보이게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 주었고요. 그리고 카라 부분에도 배색을 넣어 주어서 앞에 이렇게 남방을 입었을 때 이 컬러감이 또 목선에서 보이게 이렇게 만들어 준 컬러이고요. 요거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루즈하게 또 나왔고 길이감도 짧지 않은 길이감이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까지 활용하시기 좋고요. 사이즈도 넉넉하게 또 팔십팔까지 나왔기 때문에 또 사이즈 크게 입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뒷선에 보시면 뒷선에도 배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 주었습니다. 뒷선에 어깨도 절개 한번 넣어 주었고, 그리고 지금 어깨선에 또 같은 라벨로 이렇게 린넨으로 포인트를 넣어 주었기 때문에 뒷모습도 또 예쁘게 나와 있고요. 이 남방 같은 경우는 모시 느낌이 나는 굉장히 린넨 중에서도 더 얇은 린넨으로 나왔기 때문에 정말 여름에 더우실 때 또 이 옷을 활용하시면 좋은 그런 린넨 소재의 단색입니다. 이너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너티 같은 경우는 기본 라운드 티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요즘 그 티 종류들이 워낙에 패셔너블하게 많이 나오는데, 그리고 길이감이 짧아서 조금 불편하셨던 분들은 요거 같은 경우는 길이감, 보통 우리 그 라운드 티의 길이감 루즈하게 그냥 뚝 떨어뜨려서 하나만 입을 수 있는 길이감이지만, 요거의 특징은 면 소재가 얇다는 게 특징입니다. 굉장히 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도 실케 소재의 얇은 소재이지만 또 비치지 않는 원단이기 때문에 또 요거 여름에 이너로 입으셔도 가능하고요. 정말 더울 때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굉장히 시원한 면 소재이기 때문에 요거 그냥 편하게 박시한 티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같은 경우는 길이감이 좀 어느 정도 길게 힙을 덮는 길이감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반바지 같은 거 하나 탁 입으셔도 또 여름에 또 흰색 컬러이다 보니까 또 시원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소재이면서 면티입니다. 기본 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계속 사랑받는 바지인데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요런 핫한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은 반드시 매장에 들어와서 첫 번째로 꽂는 바지가 이 바지이면서, 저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전체 밴딩으로 사이즈 후리 사이즈 팔십팔까지 입는 배기 바지이지만 이거의 장점은 원단을 저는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원단이 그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면소재 아니라 이 면소재가 얇은 면소재이기 때문에 더 고급스럽고 또 이 핏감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핏감 자체가 예쁘기 때문에 저는 이 바지도 또 꾸준하게 저희 매장에서 잘 나가는 바지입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한번 이 칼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주문해서 한번 받아보시면 아주 만족할 칼라이고 만족할 원단입니다. 그러면서 핏감까지 아주 좋은 바지입니다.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나요? 요즘 현대인은 염분 조절을 해서 문제가 더 많다고 합니다. 염분 조절 잘 하시어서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